안녕하십니까. 광주광역시장 이용섭입니다. 한반도 블루오션의 저자 정성표 북콘서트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아, 제가 국회의원 시절 정책위 의장으로 활동할 때 국가 발전과 민주당의 승리를 위해서 동고동락했던 소중한 동지입니다. 그때 우리는 같은 꿈을 꾸었습니다. 선하고 가슴 따뜻한 사람들이 강해지는 사회, 원칙과 정도를 지키는 사람들이 우대받는 사회, 변화하고 혁신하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사회를 만들자고 굳게 약속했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각자의 위치에서 그 꿈을 실현해 가고 있습니다. 저는 광주광역시장으로서 정의롭고 풍요로운 광주를 실현해 가고 있고, 우리 정성표 김포정책연구원장님은 한반도의 블루오션인 김포에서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북콘서트에서 그 꿈과 희망이 더욱 커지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정성표 원장님은 뛰어난 정책 능력과 정치적 리더십을 가진 분이기 때문에 김포를 한반도의 중심으로, 한반도의 미래로 우뚝 세우는데 크게 기여하실 것입니다. 광주시민 모두가 김포의 발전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어, 정성표 박사님의 출판기념회 축하드립니다. 김포를 향한 열정, 김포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급상승을 바라는 그 힘, 뜻, 이것이 우리 정성표 박사님의 인생의 필수의 과정입니다. 이번에 꼭 출판기념회를 통해서 그 뜻이 우리 김포 시민들한테 전달되고 그것이 큰 성과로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반도 블루오션 김포를 가지고 정성표 북콘서트를 하게 된 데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성황리에 마치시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정세균 의장님과 늘 함께하고 있는 정성표 전 수석의 출판기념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큰 발전 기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우리 정성표 선배님이 한반도 블루오션 김포라는 그런 책을 출판하셔서 어, 출판 기념회를 하겠다고 어, 하십니다. 이 책 제목대로 이 블루오션, 김포를 블루오션을 만드는 어, 우리 정성표 선배님이 난 되실 거라 믿고, 또 여러분들이 어, 꼭 지지 응원해 주셔서 큰 정치인, 지도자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정성표 선배님 출판기념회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성표
화이팅! 정성표 선배님의 북콘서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행사가 잘 마무리돼가지고요. 선배님 하고자 하는 일 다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선배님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정성표 선배님의 한반도 블루오션 김포 출판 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선배님의 북콘서트를 축하드립니다. 선배님 화이팅!
출판기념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영남대 정치외교학과 김근식입니다. 아, 오늘 우리 정성표 박사님의 뜻깊은 출판 기념회에 제가 잠시나마 축사의 말씀을 드릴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정성표 박사님은 오래전부터 민주당을 위해서 정책통으로 그리고 당에서 많은 일들을 기여하셨고 중책을 맡아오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정성표 박사님의 오래된 역작 책을 출판하면서 김포의 미래와 한강의 또 한반도의 새로운 블루오션으로서의 청해진 특별자치시에 대한 프로젝트를 보고 제가 정말 놀랍게도 찬사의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천년 전 장보고가 건설했던 서해 해상왕국 청해진, 그리고 태조 왕건이 건설했던 예성강의 벽란도, 이 청해진과 벽란도의 전통을 이어받아서 김포가 갖고 있는 천혜의 입지 조건을 활용해서 제이의 청해진, 제이의 벽란도를 만들어서 새로운 한반도의 중심으로 웅비하고자 하는 것이 우리 정 박사님이 구상하고 있는 청해진 특별자치시, 청해진 프로젝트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의 한반도 평화협력 시대가 도래한다면 이 김포를 새로운 단계로 도약시킬 수 있고 김포를 한반도의 중심 도시로 키울 수 있는 정말 기상천외하고 현명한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출판 기념을 통해서 우리 정 박사님이 내년에 큰 꿈을 이루고 대한민국과 문재인 정부를 위해서 제대로 할 역할을 할 수 있는 큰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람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정 박사님의 출판 기념회를 축하드리면서 내년에 새로운 꿈을 펼칠 수 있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